자, 9번입니다. 자, 9번은 2019년도 문제입니다. 자, 지금 보면요. 이제 조금 두려운 점이 뭐냐면은 우리들 입장에서 지금 K가 뭔지 모르니까 어때요? 막막하고, 그쵸? 그려야 되는데 그릴 수 없고. 근데 그럴지라도, 자, 기본적으로 어떤 상태가, 우리 눈에 보여야 되는 거니까 가정을 하면서라도 그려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미지수가 있을 때 특히, 자, K가 정수라고 하였으니, 맞죠? 그러면 이제 K가 뭐 양수이다. 가정하고 풀어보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그래프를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기본적인 접근 방식이고요. 또 게다가 문제의 주제가 이 두 그래프의 양수 쪽에서의 교점 개수라면은 이거는 뭐, 예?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1번, 자, K가 양수이라고 가정을 해보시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유리함수의 지금 점근선은 x는 0하고, 자, y equal k가 되겠고요. 이 유리함수의 점근선은 x equal 1하고, 자, y equal 마k가 되는 거니까, 자, 어떻게, 괜찮을까요? 예, 해봅시다. 해봐야 돼요. 자, 그러면은 지금 fx를 그릴 때는 x가 0. 그러면, 자, 여기를 이제 점근선이라 보면 되겠고, 자, y equal k, k를 양수로 잡았으니까, 자, 여기를 점근선이라 봅시다. 됐죠? 자, 그러면 얘 분자가 지금 여기 지금 마이너스 1이라서 음수예요. 음수니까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렇게 둘 그리면 되겠네요. 맞죠? 어렵지 않아요. 자, gx도 마찬가지로 그릴 건데요. 우리 gx는 x 점근선이 1이고 한 여기를 자, 1, 2라고 좀 잡읍시다. 그리고 y 점근선이 마k인데 k가 음수였으니까 마이너스 k는 진짜 음수겠죠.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k로 잡아가지고 그렸더라. 자, 그랬는데 얘는 분자가 1이거든. 그러니까 양수거든. 그러면 대충 우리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이해할 수가 있겠죠. 됐죠? 자, 원래 지금 여기 빨간색 유리함수가 조금 내려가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더 그릴게요. 자, 그러면 k가 양수로 가정하고 그려보니까 만나는 교점이 몇 개? 두 개. 또 두 개 역시 전부 다 지금 0 오른쪽, 즉 양수 쪽에서 나가고 있으니까 그래요. 자, k가 양수일 때는 지금 교점이 두 개가 맞아요. 어때요? 충분히 이렇게 예상할 수 있죠. 맞죠? 자, 근데 아까 k가 뭐라 그랬어요? 정수라고 하였으니, 그죠? K가 0일 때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죠? 정수를 크게 구분하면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잖아요. 양수, 0, 음수. 자, 그러면 k가 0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가 완전히 완전 단순해지는 거죠. 왜냐면 fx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x분의 1, 다음 gx 같은 경우는 자, x 마이너스 1분의 1. 완전히 단순해지는 거니까 뭐 그리기 쉬워요. 너무 쉬워요. 그쵸? 이건 조그맣게 그립시다.
그럼 조각이 그리면, 자, fx는 여기 음수가 붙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그리면 되고요. 가장 기본적인 그래프인데 이제 분자가 음수. 그 다음에 자, gx 같은 경우는 자, x 점근선만 좀 이렇게 1이고요. 그 다음에 y 점근선은 0이니까 자, 이렇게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분자가 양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릴 때 한 점에서 만나네요. 그쵸? 여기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래서 k가 0일 때는 교점의 개수가 몇 개? 한 개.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네요. 맞죠? 맞죠? 자, 마지막 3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문제를 읽으실 때 이런 것까지 읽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특별한 조건들은 나중에 봐도 된다고요. 그러니까 일단 주제가 교점의 개수니까 자꾸 그려보는 겁니다. 자, 3번. 3번 이 K가 음수일 때 남았죠. 그럼 K가 음수일 때 남았는데 이럴 때 이제 다시 올라가서 fx를 그려본다 라고 한다면, 자, fx는 지금 봤을 때 아까 전에 지금 그 x점근선 얼마였어요? x점근선이 0이었죠. 그럼 x점근선 0이니까 자, 똑같이 y축이 점근선이고 y equal k인데 이제 y equal k를 그릴 때 k가 음수니까 한 이쯤에 놓으세요. 됐죠? 이게 음수니까. 자, 이리 놓고 지금 fx는 분자가 음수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생각했죠. 어때요? 재밌지 않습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gx를 그릴 때, 자, gx는 지금 x점근선이 1이죠? 네. 이 정도 1 찍고요. 그 다음에 지금 y점근선이 마이너스 k인데 k가 만약에 음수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k는 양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 생각하면서 자, 이게 마이너스 k가 됩니다. 자, 그리고 gx의 분자는 1이니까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번인데요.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이 지금 만나는 교점은 두 개지만, 자, 문제에서 양수인 점의 개수만 구하라 그랬어요. 그럼 양수인 점의 개수는 여전히 한 개죠. 됐어요? 오케이. 양수라는 게 지금 x축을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오른쪽, 그죠? 0의 오른쪽이니까 당연히 여기 한 개 맞죠. 아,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 HK라는 게 좀 이해가 되네요. HK는 교점의 개수를 정리한 함수인데 지금 보면은 두 개 아니면 한 개밖에 안 나와요. 그죠? 어떨 때 그랬어? K가 양수면 두 개였지만, 자, K가 0이거나 아니면 음수면 한 개였단 말이죠. 자, 이런 애들을 가지고 자, 어떻게 조합을 했는데, 자, 함수값들의 합이 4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부터 대충 찍는 거죠. 그쵸? 정수 K라고 했으니 지금 오지선다라면은 오지선다도 한번 다 집어넣어보고, 예를 들어 1번이 마이너스 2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2가 K라고 친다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때요? H 마이너스 2, 자, H, 그 다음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H 빵. 자, 이걸 더했다는 얘기인데, 지금 자, 0일 때는 아까 교점 개수가 한 개였고요. 그 다음에 음수일 때도 여전히 한 개, 한 개. 그럼 1 더하기 1 더하기 1 하면 어때요? 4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마지막에 찍는 겁니다. 여러분 대충 생각하시면서. 네, 맞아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핵심은 여기까지였다는 거죠. 교점 개수를 그래프로 파악한다. 맞죠? 자, 예를 들어서 1번 아니고요. 그럼 2번 봅시다. 2번에 이제 k를 마이너스라고 한다면, 그럼 이 식 자체가 지금 h-1, 그 다음에 h0, 그 다음엔 h1이 되네요. 자, 그런데, 자, 0이거나 음수가 들어가면 그 한 개였어요. 하지만, 자, h1처럼 k가 이게 이 자리에 h1이 양수잖아요. 그럼 양수일 땐 두 개였으니 이게 되네요. 1 더하기 1 더하기 2는 4니까요. 그쵸? 자, 정답 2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자고요.